야, 지는 지꺼 찍고 있대. 그 사진 찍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야, 수비 안 나오잖아. 수비하지 앞에. 불러라, 얼른 웃어봐. 하나, 둘, 셋, 넷.
고생하셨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은 저희 호남 주말팀의 정출이 있는 날이고요. 구월 마지막 주 어, 토요일 날 이렇게 해남으로 나왔습니다. 해남 금자천 수로로서 저희 호남 주말팀 회원들이 오늘 이곳에서 재미난 낚시를 하기로 했습니다. 자, 이쪽도 저희 회원님께서 어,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오늘은 어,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어, 저는 자리를 어, 상류 쪽으로 바람을 등지고 하기 위해서 어, 상류 쪽으로 이동을 하고요. 자, 오늘 어, 해남 금자천 수로에 어, 우리 호남주말팀 본부석을 어, 할 계획입니다. 자, 저희 호남주말팀 자, 본부석 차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전국에서 제일 비싼 본부석입니다. 저희 호남주말팀 전용 본부석입니다. 자, 전국에서 제일 비싼 자, 호남주말팀 본부석입니다. 자, 개봉 박두. 자, 문을 열어주세요. 자, 전자동입니다. 전자동. 자, 저희 호남주말팀 본부석입니다. 자, 회원님들께서 본부석도 차리고, 아, 정말 좋습니다. 저희 여기 호남주말팀의 두 분의 총무님께서 어, 회원들을 위해서 맛있는 먹거리와 음식을 어, 준비해 오셨습니다.
아, 내가 박스 뭐. 이거 종이 박스 안에 들어있는데.
야, 우리가 똥집 어디 갔어?
자, 어저께 먼저 오신 분들이 어, 조항이 어디가 좋니, 상류가 좋다, 하류가 좋다, 미끼는 뭐가 좋다 하면서 벌써부터 심리전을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오신 분들이 음, 씨알 좋은 붕어를 잡으신 분들은 어, 우렁이에 미끼로 썼니, 산지렁이를 미끼로 썼니 벌써부터 어, 심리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형수님 잘 있으세요?
자, 한번 할까?
아니 없어.
정문이,
예.
자, 혼자 많이 잡으시려고 이렇게 본부석하고 한참 멀리 떨어진 곳에서 대를 피시고, 이쪽은 수심이 얼마나 나옵니까?
지금 현재 메다 십에서 메다 삼십까지 나옵니다.
아, 메다 일, 메다 십에서 메다 삼십까지. 자, 혼자만 와서 좋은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예.
자, 오늘 좋은 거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대장 앞에서 나왔다네요. 자, 아침에 이제 약 이십 분 정도 있으면 이제 오늘의 정출, 이제 계측도 하고 마무리를 할 시간입니다.
야, 이거 말바우 시장 가서 사갖고 온 것 같은데.
자, 오늘의 곰다리
말바우 시장 간다 그러더니 사갖고.
이십팔! 가병이 이십팔!
이십팔.
이십팔, 두 개.
자, 상품을 한번 볼까요? 아, 자, 이렇게, 음, 그린, 그린 시스템에서, 어, 이렇게 스폰도 하셨고요. 자, 수초 제거기, 절기. 아,
금방 생각하더라고.
어, 이게 굉장히 짱짱합니다. 어, 이거 하나 오늘 타고, 타고 싶은데요. 어,
아니요, 언니, 여기 나가고 놔두면 되니까. 나가다가 쏘.
이게 신박합니다. 이게. 어, 파라솔 꽂인데, 어, 지금 이게, 어, 자대 설치를 해가지고 하는 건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어, 오늘 상품이, 어, 좋습니다. 찌도 이렇게 무대기로 세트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와.
한 마리밖에 없어?
예.
아, 진짜? 그러면 나이 밀려버렸어. 아예 안 나와.
형님은 나보다도 못하구만.
자, 오늘의 최대어가 온 것 같습니다.
삼십, 삼십사.
오늘의 최대. 오늘의 최대어.
삼십사 최대.
여덟 시 두 마리보다 못해, 형님.
아, 고기는 진짜 이쁘.
한 삼십사 정도 나옵니다.
어, 거기 힘들어.
어, 예.
형님 지렁 있었더만.
걸렸어, 걸려. 걸렸어, 걸려.
안 돼.
붕어, 붕어 뱉어버렸어.
뭐?
이거 빼버렸네.
저희, 저희 호남 주말팀이 인원이 약 한 스무 명, 어, 스물다섯 명 정도 되는데요. 저희 회원들이 어, 낚시는 굉장히 좋아하고요. 어, 또 어복도 좋고요.
야, 어제 나 걷고 있는데 고기가 딸려 나온다.
어, 실력 또한 받쳐줍니다. 자, 거의 전국대회 입상자들이 굉장히 많, 많습니다. 전국대회 일 등 하신 분도 여기 계시고요. 전국대회 이 등 하신 분도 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전국대회 어, 몇이었지? 내가 십사 위였나? 자, 십사 위에 하신 분도 여가 있고, 그 다음에 전국대회 몇이었었죠, 그때?
내가 십사 등.
아, 십사 위, 십사 위. 그럼 제가 한 십, 그, 한 칠 등인가 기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아, 여기 한번 봐주시고요.
세트로 다 사불지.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안 그래? 뭐 두 번 살 일 있어. 그냥 세트로 포함시켜서 팔아야지.
가방에
지거 있은 게 사지.
삼 대.
아니, 형수가 필요한 걸 갖고 가시라고.
와, 마! 형수님, 고개 살짝만.
집에서 쓸 거를 가져가, 집에서 쓸 거를.
좀 봐주시고. 아.
집에서 쓸 거가 지금.
아. 그래갖고 고기 한 마리 잡았으니 할 말이 없다.
하나, 아니, 살짝 형님. 예.
그런 거는 안 불어. 나도 있어.
이십팔, 이십팔, 합계 오십육. 조가병.
고기 한 마리.
이제 고민해보라.
하나! 그대로 뒤지게 맞으라고. 뭐 찌는 안 들어가네, 다. 희한하네. 찌를 가져가고.
제일 많어, 제일 많어. 아니, 형님, 제일 많이가 그거 몇, 몇 개야?
야, 이거 갖고 열이 시키면 돼요, 열이.
나눠!
열아, 내 거 자리 청소해봐.
이거 나눠준 거 아니야, 이거?
정리해봐.
한 마리 더 잡으면 하나, 둘, 셋. 그 한 마, 아, 이게 다섯 명이 한 마리 잡아서 누가 짜장이라고 그러고 이제 한 마리를 못 잡.
자, 상품이 다 골고루 갈 수 있도록, 어, 항상 운영진에서 잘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세 명 다. 아, 하나, 둘, 셋. 잠깐만요.
자동이요?
오늘, 아, 몰라, 나는, 나는 내 거 할 거라.
야, 지는 지꺼 찍고 있대. 그 사진 찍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야, 둘이 안 나오잖아. 둘이 하지, 앞에. 불러라, 안 웃어봐. 하나, 둘, 셋.
어, 이거 안 찍냐?
고생하셨습니다.
아, 됐어.